자, 연속함수 fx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킬 때 다음의 값을 구하여라 되어 있습니다. 일단 뭐 보셨을 때 요거 정적분으로 바꿔야 되겠다 라는 생각까지만 하셨다면 이 문제를 못 풀었겠죠. 왜? 일단 이 상태에서는 얘를 정적분으로 바꿀 수가 없어. 쌤 왜요? limit 시그마도 있고 n분의 k도 이렇게 많은데 왜 얘를 정적분으로 바꿀 수 없나요? 자, 얘들아, 정적분을 바꾸려면 limit 시그마가 있어야죠. 그리고 n분의 k도 있어야죠, 물론. 근데 거기에다가 n분의 1도 있어야죠. Dx 역할을 하게 될 n분의 1도 있어야 정적분으로 바꿀 수 있다가 되는 거죠. 쌤 여기 n분의 1 있잖아요. 그럼 이 k는 어쩔 건데? K는 무조건 n이랑 붙어 먹어서 x를 만들어내야 된단 말이야. 그래서 결국은 k는 사라져야 돼. 그래서 이렇게 무조건 붙여 먹여야 돼. 붙여야 돼. 그러고 나면 이제 n분의 1 역할을 할 게 없다라는 거죠. 그래서 이 상태에서는 정적분으로 바꿀 수 없다라는 거예요. 그래서 이런 생각을 했어야 된다라는 거지. 뭐 충분히 이 문제를 보고 이거 정적분으로 바꿔야 되겠네 라는 생각까지는 할 수 있어. 근데 거기에다가 근데 dx 역할을 할 n분의 1이 없네? 이거 정적분 바꿀 수가 없네? 라는 생각까지 가셨어야 된다는 거죠. 뭐 분명히 정적분으로 바꿀 생각은 할 수 있어요. 그쵸? 하지만 그 생각을 한 다음에 그럴 수 없음까지 생각을 뻗어가실 수 있어야 된다라는 거고요. 그래서 이 문제는 정적분으로 풀 수 없으니까 뭐 어쩔 수 없이 그냥 풉니다. 뭐 그냥 푼다라는 게 이제 시그마 계산이 이제 들어가겠다라는 거죠. 그래서 k에다가 1부터 n까지 하나씩 넣어보도록 하죠. 1 넣어보시면 f n분의 2 마이너스 f n분의 0 그리고 n분의 1이죠. 1 넣었습니다. k에다가 1, 1, 1 넣은 거예요. 자, 2 넣어보죠. F n분의 4 마이너스 f n분의 2 n분의 2입니다. 3 넣어보죠. F n분의 6 마이너스 f n분의 4 n분의 3입니다. 요런 식으로 n까지 집어넣겠다라는 거죠. F n분의 2n 마이너스 f n분의 2n 마이너스 2 그리고 n분의 n.
자, 그러면은 f n분의 2에다가 n분의 1 곱하고 마이너스 n분의 1 f 0이죠, 이거는. 예, 그리고 여기 다 사이에 플러스가 연결돼 있겠죠. 플러스 분배하시면서 쓰시면은 n분의 2 f n분의 4 마이너스 n분의 2 f n분의 2 플러스 n분의 3 f n분의 6 마이너스 n분의 3 f n분의 4 이런 식으로 계속 가서 f2 마이너스 f n분의 2n 마이너스 2 여기까지 가겠다라는 거예요. 계산이 요렇게 하시면은 마이너스 n분의 1 f n분의 2가 만들어지고요. 요렇게 또 계산하시면은 마이너스 n분의 1 f n분의 4가 만들어지고요. 요렇게 또 가게 되면은 마이너스 n분의 1 f n분의 6 뭐 이런 식으로 계속 가겠다라는 거죠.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앞에서 두 번째 게 짝이 없다는 거거든. 그러면 뒤에서 두 번째 거인 얘가 짝이 없이 남아 있을 거다라는 거네. 그래서 계속 쭉쭉쭉 가서 마이너스 n분의 1 f n분의 2n 마이너스 2까지 가고, 요거는 그냥 내려오고 요것도 그냥 내려와서 자, 다음에 모양을 만들어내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. 자, 그러면은 뭐 F2는 뭐 지 혼자 있고 나머지 것들은 지금 마이너스 n분의 1로 다 묶어낼 수 있다는 거거든요. 그러면 F0인데 그냥 이건 n분의 0으로 쓸까? 원래 n분의 0이었잖아요. 그렇죠? 그 다음 마이너스 n분의 1을 묶어냈으니까 플러스 f n분의 2고요. 마이너스 n분의 1 묶어냈으니까 플러스 f n분의 4고요. 플러스 f n분의 6이고요. 예, 점점점 계속 가서 마이너스 n분의 1 묶어냈으니까 f n분의 2n 마이너스 2까지 예, 들어가겠습니다. 이렇게. 자, 그러면은 얘들을 다시 시그마를 이용해서 나타낼 수 있죠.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F n분의 2k 마이너스 2 이 정도까지 해주면 1 넣으면 요거 나오고 n 넣으면 요거 나오면서 요거 시그마 이용해서 나타냈다가 되겠죠. 앞에 n분의 1 있고요. 빼기 f2는 1입니다. 그래서 요거를 계산한 게 얘죠. 앞에 limit가 있으니까 limit 붙여줍니다. 그러면은 뭐 1은 1이고 limit n 무한히 가고요. n분의 1 있고 시그마 있고 f n분의 2k 마이너스 2다 라는 건데, 자, 이렇게 되면은 limit 있고 시그마 있고 n분의 k 만들어지고 n분의 1도 있죠. 이제 뭘로? 정적분으로 바꿔줄 수 있다가 되겠네요. 자, 그래서 n분의 2k 마이너스 2를 x로 잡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fx가 되겠고 integral 만들어지겠죠. 그 다음에 첫 번째 x가 n분의 빵이고 두 번째 x가 n분의 2니까 n분의 2가 dx네. 그러면 n분의 2를 만들어주고 얘를 dx로 바꿔주고 2분의 1은 빼내고 범위는 0부터 2까지가 되겠네요. 마지막 x를 집어 넣으시고 n 무한히 보내보시게 되면 n분의 2n이니까 대가리분의 대가리를 해서 양끝이 0과 2가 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으셔야 되겠습니다. 그래서 1-2분의 1 이렇게 바뀌겠고요. 문제에서 fx 0부터 2까지 정적분한 계산 결과가 4분의 1이라고 알려주고 있으니까 1-2분의 1 곱하기 4분의 1인 거죠. 그래서 계산해 주시면 8분의 7이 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.